안녕하세요, 애기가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초보자용 점프맵을 할 건데요. 네, 일단 위로 올라가 보죠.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파파소입니다. 이제 보면 초보자를 위한 점프맵이에요. 초보자를 위한 점프맵이 당연히 쉬울 거예요. 그러나 잘하시는 분은 너무 쉽다고 별, 별점 갖기 거니까 몇 분만 더고 말해주는지 부탁드립니다. 약간 점프맵. 어? 이게 장난쳐? 난 벌써 탈락했는데? 야, 초보자 점프맵이라면 제작자는 너무 좀 이상하네. 네, 난이도를 좀 바꿀게요. 무조건 보통일 것 같아요. 내 말이 맞잖아. 시작. 요거, 요거, 아, 기모찌, 앙, 야메테, 앙. 초보자를 위한 요리. 초보자를 위한 점프맵이 화면. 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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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프다. 아, 어? 아, 잘못했다. 아, 올라가기 귀찮아, 너무. 하. 아, 뭐, 초고급 총이라며. 왜 안 돼? 야, 내가 실패하면 내가 당연히 좀 초보인 거지. 제작자가 너무 이상하게 만든 거 아니야? 아니라, 아닐 수도 있지. 내가 잘못할 수도 있지. 아! 했긴 했는데 떨어졌어. 아, 또 올라가기 귀찮아. 빨리 와.
아! 시청자는 너무 귀찮아. 아, 그러니까 빨리 올라가자. 아, 잠시만요. 퍼크예요. 아! 뭐 돼지 가까워. 아, 다리에 힘 빠진다. 음, 다리에 힘 빠져, 힘 빠져. 음, 아, 아, 맞는데 아쉽다. 아, 너무 잘한 척하다가 아, 아, 왔는데, 거의. 삼 단계 갈 수 있었는데. 맞죠, 여러분? 아, 네. 고도. 네, 여러분들 여기까지로 마치게 해주죠. 아, 내가 초보나봐. 점프맵 초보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여기서 끝냅니다.